자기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많은 이웃들과 이야기도 나누며 삶을 사는 송유현입니다.
제 이름은 이민기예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차민석입니다.
구자연이라고 합니다.
예, 저 이름은 강학수입니다.
박미란이라고 하고요.
홍정수라고 합니다.
최세훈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농구 선수가 꿈입니다. TV에서 보는 선수 보다가 저도 농구 선수 되고 싶다. 농구하는 게 좋아요.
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해서 화가가 되고 싶습니다.
언제부터 화가가 되고 싶었어요? 기억나요?
기억난다요.
그림 그리는 게 왜 좋아요, 민기 씨?
웃고 있어요.
그림 그릴 때 행복해요?
네. 기분이 좋아요.
저는 음악으로 사람들을 기쁨 받는 게 꿈입니다. 사람들한테, 팬분들한테 환호 받고 싶어서요. 와! 그리고 앵콜 앵콜 그러고 그때 힘이 세져요.
노래를 하면은 다른 근심 걱정이 없어져요. 그 노인들을 위해서 한 달에 두 번씩 공연하는 우리 공연팀이 있어요. 우리를 보고 노래하는 거 보면 그렇게 즐거워하고 춤추는 게 이제 보람이 있어서 지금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
가족들과 건강하게 행복하게 오손도손 사는 게 제 꿈입니다.
늦었지만 좋은 분 만나서 아들, 딸 낳고 성 가정 꾸리면서 어머니 모시고 사는 게 제 꿈입니다.
저의 꿈은 대학교에 가서 시각장애인들의 눈이 되어주고 그들의 의견을 반영하고 대변할 수 있는 컨설팅의 전공을 하고 싶어요. 장애 청소년 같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아이들에게 큰 희망을 주고 싶어서 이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
키라이 아저씨 그리는 거 좋아해요. 키라이 아저씨는 주디, 줄리아, 지미 맥브라이드 있어요. 주디 좋아해요. 주디가 너무 귀여워요.
문학교실 시창작반 열심히 하면서 좋은 일도 많이 일어났고 기쁘게 제 생활하고 있습니다. 얼마 안 됐는데 고모님의 은상을 받은 거예요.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제가 영감적으로 한 10분 만에 쓴 시였는데 내가 열심히 노력하면 뭔가 되겠구나 그런 자신감이 생기면서 너무 기뻤습니다.
배우러 갔어요. 가서 강사 선생님한테 첫 마디가, 선생님 저는 도전하러 왔어요. <laughs> 첫 마디가 이거였었어요. 사랑했던 사람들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.
그 만나는 사람들과 그 취미가 다 같아요. 내가 즐거워서 노래를 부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내 노래를 따라서 부르고 혼자가 아니라는 걸 그때는 느끼고 있어요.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, 지금은 어느 누가 살고 있는지.
저희 행복한 게 가장 1위가 있어요.
뭐예요?
저희 사람들과 음악을 같이 해서 기쁩니다. 다 같이 협연을 해서 너무, 너무 좋아요.
민석이는 뭐 할 때 제일 즐겁고 행복해요?
농구 같이 할 때 같이 하는 게 좋아요.
장애인으로 살아간다는 건 나 혼자서 하는 추락일 줄만 알았는데, 그런 줄만 알았는데 내 밑을 내려다보니 자신의 온몸을 던져 나의 추락을 비행으로 바꾸어준 많은 장애인 이웃들이 있었다. 홀로 가면 추락이지만 서로가 서로의 안전판이 되어주어 우리의 추락은 아름다운 비행이 되리라.
봄, 소풍 그거.
활동, 운동, 나들이.
봄 되면은 노래자랑 대회가 자주 터져요. 제일 좋은 게.
제가 만약에 연인이 생기면 벚꽃 가고 싶어요.
봄 그러면 설레는 분홍, 희망 그런 게 떠올라요. 저는 5월의 신부가 되고 싶거든요. <laughs>
따뜻한 향기가 나요. 꽃향기가 납니다.
개나리요. 개나리의 꽃말은 희망이에요. 그래서 새싹을 보면서 힘이 생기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.
다행이다. 봄이 와서 봄을 또 느낄 수 있는 것에 감사하고.
함께 한다는 거는 서로 외로움을 덜어주고
같이 웃고 또 슬픈 이야기도 나누고
상대방에 대한 깊은 이해가 동반된 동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장애인들이 비장애인한테 다가가기가 힘들어 사실. 내가 못하는 게 있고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부담스럽잖아요.
그런 것 때문에 조금 어려운데
장애인들한테 비장애인들이 좀 더 다가가서 따뜻하게 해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같이 뭐 식사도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고 같이 차라도 한 잔 마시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
어울렸으면 좋겠어요, 저는 그냥.
우린
우리 모두가
함께하는
함께하는 봄날을
봄날을
꿈꿉니다.
꿈꿉니다.